자, 오늘은 매직 세븐 총 7장 배열법을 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과거, 현재, 미래라고 하는 이 기본 배열법에 어떻게 보면 확장을 시켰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배열할 때 총 7장을 사용하는데 이렇게 1번, 2번, 3번에서 시계 방향으로 삼각형을 그리듯이 꼭지점에서 시계 방향을 그리고요. 그러면 처음에는 과거를 나타내는 과거, 현재, 미래가 과거, 현재, 미래가 세 장으로 나타나는데 여기서 의미가 기본 배열법은 조금 달라요. 뭐냐면 이거는 과거에서 현재까지의 어떤 경험 이런 것들이에요. 과거에서 현재의 나를 있게 해주는 어떠한 경험이라든지 그런 적이 있었다. 영어로 생각하면 현재 분사. <laughs> 예전에 그런 게 있었어. 그래서 현재의 이거는 상황을 의미해요. 현재 이런 상황이야. 그래서 미래는 이럴 거야 라는 거. 그래서 요게 느낌이 약간 묘하게 약간 차이는 있지만 거의 기본의 과거, 현재, 미래예요. 그래서 이 세 장으로 모든 걸 풀어줄 수 있는데 상대방이 궁금해하는 거를 자리에 배정이 돼 있어요. 뭐냐면 4번을 아래 꼭지점이라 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현재 고민하고 있는 거에 대한 어떤 해결 방안, 즉 해결책이 되겠죠. 뭔가 이런 문제를 해결하면 잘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5번은 역삼각형을 그리는 거예요. 이쪽에다가 5번, 6번, 센터에 7번을 놓는데 5번 같은 경우는 뭐냐면 내 주위의 환경이에요. 내 주위에서는 이래. 날 도와줘. 내 주위에서 나를 괴롭혀. 분위기는 좋아. 등등등 내 주위 환경을 나타내요. 즉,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것들을 찾을 수 있는 것들. 6번은 이게 해결 방안이라면 6번은 뭐냐면 방해, 걸림돌, 방해, 나를 가로막고 있는, 즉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거를 방해하고 있는 요소를 없애야지만. 그래서 마지막 7번이 결과예요.
그래서 아, 이게 좋은 카드가 나오면 아, 좋은 결과가 될 거야. 안 좋은 카드가 나오면 나쁜 결과가 될 거야. 근데 나쁜 결과라고 해도 자, 그거에 대한 해결 방안 왜 원인 있잖아요. 이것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찾아서 해결하면 나쁜 결과가 있어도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보면 여기 3번에는 미래라고 하는 자리가 있고 센터에는 결과라는 자리가 있어요. 여기서 보여주는 것처럼 자, 미래와 결과는 서로 다르다는 거죠. 과거, 현재, 미래, 우리가 마지막 카드니까 이게 결과라고 얘기했지만 결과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 장을 놨을 때 나쁜 카드가 나와서 망했어가 아니라는 거죠. 방향성이 나쁘게 갈 수 있으니 그 원인을 찾아서 그걸 해결하세요. 기본 배열법에서는 미래이기 때문에 이게 결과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여기는 근데 이제 결과가 존재하기 때문에 무언가 결과에 따라서 어느 정도 포지션이 돼 있으니까, 그렇지만 결과가 나쁘다고 해서 아, 그럼 나머지 볼 필요가 없잖아요. 결과가 나쁘면 이번 생은 망했어. 그러니까 나쁜 카드가 나와도 다른 카드에서 이 나쁜 결과가 가지 않게끔 할 수 있는 무언가가 존재한다는 거잖아요. 그걸 찾아서 상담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장 배열법에서 못 찾는 것들을 좀 더 장수가 많아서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한번 자, 오늘은 이 배열법을 할 거예요. 제가 지난 시간에 세장 배열법을 하면서 다음 시간에 올 때는 무언가 고민, 질문할 거, 뽑을 거 가져오라고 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멍해요? <laughs> 있어요?
아니, 저 지난주에 안 왔어요.
지난주에?
다행이다.
아, 지난 시간에 안 왔어요?
다행이다.
<laughs>
근데 질문을 이렇게 건강 문제나 이런 거 질문해도 되긴 하죠. 근데 어려운가요?
그 건강 문제는 제가 타로를 하면서 가능하면 건강 문제는 안 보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려요.
네. 안 보는 게 낫죠?
왜냐면 제가 의사나 뭐 약사도 아닌데 이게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카드에서 좋은 카드가 나오면 건강에 아무 문제가 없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음, 음,
난 아픈데? 문제가 없대.
음.
그래서 시기를 놓칠 수도 있는 거고요. 괜히 아프지도 않은데 큰일 날 것처럼. 그래서 몸이 이상하면 그냥 병원 가서 종합검진을 받는 게 <laughs> 제일 좋지, 타로를 통해서 그거를 그런 건 있죠.
병원 가서.
뭐냐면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인데 이 사람 보고 자꾸 병원에 가자고 하는데 안 좋아 보이는데 나는 괜찮아, 아무 문제 없어, 이런 사람 거를 봐서 카드상에 문제 없으면 아, 너무 내가 스트레스 주는 거 아닐까? 본인이 싫다는데. 근데 안 좋은 카드가 나오면 정말 안 좋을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설득하는 방법에서 일단 검사를 맡아보고 이런 건 괜찮지만 본인 거는 굳이 타로가 좋으니까 아픈 데서 병원 갈 필요가 없어. 그럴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건강과 관련돼서는 타로를 안 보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건강을 빼놓고는 어떠한 것도 상관없으니까. 자, 그러면 카드를 한번 펼쳐보기를 해요. 예, 나이가 들면은 다들 건강이 제일. <laughs>
주변에 아프신 분들이 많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장수가 많다 보니까 카드를 배열을 할 때 뭐라고 그럴까? 조금은 이렇게 자리가 좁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놓을 때 뽑으면서 이렇게 배열을 하지 말고요. 카드를 다 모아놓고 카드를 접은 상태에서 이 모양대로 배열하고 뒤집으면 편해요.